이강인 최근 한 연예 기획사가 발표한 트로트 가수들의 수익 순위에서 황영웅 씨가 상위권에 이름을 올림으로써 대중의 관심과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미스터 트롯의 성공 이후 황영웅 씨는 그의 독보적인 노력과 열정을 바탕으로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꾸준히 자신의 재능을 드러내왔습니다. 이강인 이강인 황영웅 씨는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헌신으로 다양한 연령층의 관객들로부터 사랑과 존경을 받아왔으며, 이는 그가 모델이자 다양한 브랜드의 대표로 활동하며 보여준 활발한 모습에서도 드러납니다. 그의 지속적인 노력은 그가 성공적인 경로를 걸어가는 데 있어 중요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이강인 이강인 방송사들 역시 황영웅 씨에게 큰 관심을 보이며 다양한 프로그램에 그를 초청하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그의 출연료는 오랫동안 연예계에서 활동해온 유명 가수들과 견줄 만한 수준에 이르렀으며, 이는 그의 팬들의 끊임없는 사랑과 인기에 힘입은 결과입니다. 이강인 이강인 영탁과 같은 동료 가수들도 황영웅 씨의 뛰어난 끼와 노력을 인정하고 존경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영탁은 황영웅 씨가 다른 탑 멤버들보다 더 높은 연봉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도 그의 노력이 더욱 빛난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는 황영웅 씨가 단순히 프로그램의 한 참가자를 넘어서 다양한 분야에서 폭넓게 활약하고 있는 것을 입증합니다. 이강인,